안녕하십니까, 이진곤 티비입니다. 논평 시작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요, 이 특별감찰관 제도 그 자체를 폐지해버리자, 이런 방안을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조선일보가 이월 일일자로 보도한 내용인데요. 이에 대해서 어, 민주당 측에서는 사실무근이다 이러면서 강하게 부인했습니다. 지금 총선이 코앞에 닥쳤거든요. 그런데 괜히 긁어 부스럼 만들 필요 있겠느냐, 아마 이런 생각이겠죠. 그런데 모르긴 몰라도 총선에서 민주당이 승리하면 아마 없앨 겁니다. 그동안에도 사실은 유명무실한 기관이었죠. 박근혜 정부 때부터 설치됐던 그 특별감찰관. 그런데 한 사람이 특별감찰관 맡고 난 이후에는 후임자가 없습니다. 후임자를 임명하지 않은 거죠. 박근혜 전 대통령도 임명하지 않았고 또 문재인 대통령도 아예 임명하지 않고 지금까지 끌고 있습니다. 이 특별감찰관은 어, 대통령의 가족, 또 친인척, 그 다음에 대통령과 특수관계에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의 위법 행위라든지 이런 것을 감시하는 그런 이제 감찰관인데, 그동안에 뭐 감찰관이 없으니까 그런 기능도 없어진 거죠. 사실 있으나 마난 그런 기구가 되어버렸습니다. 어, 거기다가 이제 또, 어, 이 상설특검법이라는 게 있는데요. 그거에 따라서 상설특검제도, 어, 특검이 이제 상설화 되어 있지만은 이것도 지금 뭐 사실상 사문화돼 가지고 있으나 마나 마찬가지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청와대를, 어, 지금 대통령의 측근, 친인척, 가족, 뭐 특수관계자 이런 사람들을 감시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기관은 유일하게 청와대 민정수석 비서관실만 남았는데요. 여러분, 그 민정수석 비서관실이 대통령의 가족이나 친인척에 대해서 무슨 뭐, 어, 감찰한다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없잖아요. 문재인 대통령은 아예 자신의 가족이라든지 친인척 이쪽에는 얼씬도 못하게 만든 거죠. 그런데 최근에 이제 검찰이 청와대 측을 향해서 겨냥해서 자꾸 점점 점점 이렇게 다가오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위기감을 느낀 것 같아요. 어, 이러다가 정말 윤석열 검찰총장 이제는 청와대 안방까지 들어오겠네? 이렇게 돼서 지금 공수처를 말이죠, 빨리 만들으라고 지금 독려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 칠월 달에 되면 이제 공수처가 출범하게 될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공수처만 되면 봐라 이거죠. 누가 그런 말을 했습니까? 최강욱 청와대 저 공직기강 비서관이 뭐라고 했습니까? 어, 자신이 기소가 되니까 윤 총장 공수처가 되기만 해봐라. 당신의 그 범죄행위 낱낱이 드러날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그 정도로 지금 아마 문재인 대통령도 빨리 공수처 하루라도 빨리 좀 만들어지길 학수고대할 겁니다.
어, 그렇게 되면 그 핑계로 이제 특별감찰관 제도는 뭐 없어지고 또 다른 뭐 대통령 측근이나 가족이나 친인척을 감시하는 눈도 없어지겠죠. 공수처 하나가 남게 되는데 이 공수처가 뭐 대통령의 직속기관으로서 대통령에 대해서 그런 식으로 감시하고 그러겠습니까? 그렇게 되면 얼마나 좋겠느냐, 문재인 대통령은 그런 생각을 하고 있겠지만은요. 그래서 그게 좋은 생각인지 저는 모르겠어요. 오히려 자꾸 자신의 위험을 키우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검찰을 향해서 말이죠. 문 대통령도 그러고 청와대도 그러고 정부도 그러고 특히 법무부, 그 다음에 이제 여당까지도 계속 지금 압박을 하고 건드리고 어? 이러지 않습니까? 조직도 다 바꿔버리고 뭐 학살 인사라고 해가지고 오죽하면 그런 이름이 붙었겠습니까? 심지어 현재 수사를 하고 있는 수사팀까지 완전히 뭐 교체해버리고 이런 상황이 됐잖아요. 이렇게 하면 문재인 대통령 완전히 이제 뭐랄까 강력한 그런 보호막을 갖게 되는 겁니까? 강력한 방어막을 갖게 되는 겁니까? 그런데 검찰 자꾸 이렇게 건드리면 검찰이 쫄아들어가지고 슬슬슬슬 뒤로 빠질 것 같습니까? 어, 제가 그 이솝우화 하나 이야기를 할게요. 헤라클레스라고 아시죠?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보면 최대 영웅 헤라클레스입니다. 그러니까 헤라클레스보다 힘이 더 센 신이나 인간은 없었습니다. 그 헤라클레스가 하루는 길을 가는데요. 길바닥에 사과 비슷한 과일이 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 힘센 헤라클레스가 그걸 콱 밟아버렸어요. 그래서 징계질 줄 알고 밟았는데 어? 이게 더 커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영웅 헤라클레스 자존심 상한 거죠. 그래서 더 밟았는데 또 더 커지는 겁니다. 또 밟았더니 또 더 커지고 이렇게 나중에는 말이죠. 집채만해져 가지고 앞에 자기 앞에 길을 턱 가로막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아테네 여신이 나타나서 헤라클레스 그러지 마세요. 그거 건드릴수록 커지는 겁니다. 그게 뭐냐 하면 언쟁과 불화라는 그런 과일입니다. 그건 건드릴수록 자꾸 커지는 거죠. 이렇게 이야기하더랍니다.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나 뭐 또 청와대 정부 할 것 없이요. 여당도 마찬가지고 자꾸 이 검찰을 건드려야 되는데요. 그렇게 될수록 이 검찰의 힘이 더 커지는 것 아닐까요? 윤석열 검찰총장이 여론조사에서 차기 대선 대권 주자 중에 이 위로 부상했다는 것 아닙니까? 첫 등판해가지고 한꺼번에 그런 식으로 키워주는 겁니다. 검찰을. 그리고요, 이 아무리 뭐 철벽 같은 게 방어막을 내가 친다 하더라도 그것 때문에 무사해지는 건 아닙니다. 내가 깨끗해야 무사해지는 거죠. 내 가족이, 내 친인척이, 또 내 특수관계인들이 깨끗해야, 그래야 그, 그게 더 이상 갈 수 없는 그런 강한 방어막이 되는 겁니다. 뭔가 법을 저, 어, 위반한 사람들이 그 법을 위반한 것을 덮기 위해서 말이죠. 검찰 힘을 빼고 새로운 공수처라는 새로운 기관을 만들고 있었던 기관을 없애고 이런 식으로 하면 지켜진다. 천만의 말씀이죠.
어, 베르나르 베르베르라는 그 사람이 쓴 그 지식의 백과사전, 여러분 혹시 읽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거기 재밌는 부분이 있어요. 척추동물과 아, 갑각류의 구조를 비교해 놓은 게 있는데, 우리 같은 이제 인간 같은 이런 척추동물은 어떻습니까? 중간에 뼈대가 있고 강한 뼈대가 있고 그 밖을 이 살과 피부가 이제 감싸고 있는 그런 구조 아닙니까? 그런데 갑각류는 조개나 이 뭐 소라같이 아주 단단한 그런 껍질이 있죠. 근데 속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냥 속에 들어가면 연한 살밖에 없죠. 그래서 우리 척추동물은 이거 뭐 찌르면 갑 하늘 가지고 찔러도 피가 나, 나죠. 그런 식으로 이제 연하지만은 대신에 뭐 그런 엔간한 상처 입어서 치명적인 뭐 그런 어떤 데미지를 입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갑각류는 만약에 그 껍질이 깨트려지면 그 순간에 끝이 나는 겁니다. 그 여러분도 많이 들으셨겠지만 마지노선 있지 않습니까? 프랑스가 철벽으로서 마-, 만들어놨던 방어망, 방어벽, 그 마지노선이라고 하죠. 그런데 그게 프랑스를 지켜냈습니까? 히틀러로부터. 이 마지노선을 너무 믿었던 바람에 오히려 히틀러는 우회해가지고 프랑스를 점령해버렸죠. 거기를 너무 믿고 있었으니까 다른 데서는 저항력을 완전히 잃어버린 겁니다. 마찬가지로 청와대 공수처 그렇게 믿지 마세요. 검찰 힘 뺀다고 그것으로서 우리는 안전하다, 그 안전이 보장되는 것 아닙니다. 특별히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우리 국민이나 저를 위해서 드리는 말씀이겠습니까? 아니죠. 바로 권력을 가지신 여러분, 권력자 여러분을 위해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이런 충고쯤은 받아들여도 좋습니다. 그래서 조심하고 또 조심하고 겸손하고 또 겸손하세요. 너무 위세를 부리지 말고 너무 오만해지지 말고, 오만할수록 그 정권은 점점 더 위태로워진다. 이걸 역사에서 배우십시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